자, 얘들아. 너무 좋은 거. 여기 잠깐 봐. 이게 뭐, 뭐래 지금? 직사각형이지. 근데 얘들아 잠깐만 들어봐. 로그 여기 y값 여기 y값 뭐만 달라? 그러면 여기 x좌표랑 여기 x좌표랑 무슨 수야? 그럼 잠깐만. 여기 x좌표를 뭐라고 두면? 그러면 여기 x좌표 뭔 거야? 야, 요거 한번 집중 좀 해볼래? 봐봐. 그러면 소공식 있지. 이거 제곱이 t 곱하기 t분의 일인 거야. 그래서 일이야. 끝. 티 오야. 자, 다시. 자, 다시요. 이거 제곱이요. 이 길이 t 곱하기 요게 t분의 일이죠. 그래서 t 곱하기 t분의 일이죠. 그러니까 요 y값이 일인 거예요. 그래서 얘가 일 되는 x 여기가 뭐예요? 오인 거예요. 끝났어. 괜찮죠? 자, 얘들아, 우리가 좌표에서 우리 잘 얻어내야 돼. 아, 어?